안녕하세요. 충대신문 칠십일 기 김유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충대신문 칠십이 기 민현지입니다.
네, 오늘은 충대신문 천백칠십오 회 게시된 총장 공약 이행 현황 기사를 토대로 핵심 공약 이행 현황을 알아볼 거예요. 이행된 공약이라면 유나 기자님이 오 팻말을, 이행되지 않은 공약이라면 현지 기자님이 X 팻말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행 중인 공약은요?
이행 중인 공약이라면 팻말을 중립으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공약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사월 십일일 발행된 충대신문 천백칠십오 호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교육 내실화를 위한 강의 부담 경감입니다. 하나, 둘, 셋. 두 번째, 인문, 사회, 예체능, 기초과학 진흥사업 지원입니다. 하나, 둘, 셋. 세 번째, 세종 캠퍼스 조성 및 치의과 대학 설립입니다. 하나, 둘, 셋. 어? 이건 아직 진행 중인 공약인가요?
우리 학교는 작년 이월 세종캠퍼스 진출이 확정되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입주 예정이라고 해요.
이진숙 총장님은 세종캠퍼스 내 치의과 대학을 설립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정부가 수립한 의대 정원이 한정돼 있고 치의과대학 설립은 교육부를 포함한 여러 기관과 협의가 필요한 내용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 교육 연구 학생 지도비 제도 개선입니다. 하나, 둘, 셋. 다섯 번째, 직원 및 조교 업무 성과에 대한 인센티브 강화입니다. 하나, 둘, 셋. 여섯 번째, 대덕 캠퍼스 건강검진센터 설립 및 대학 병원 서비스 연계 확대입니다. 하나, 둘, 셋. 일곱 번째, 씨엔유 아널 스콜러십 제도 운영입니다. 하나, 둘, 셋.
씨엔유 언어 스콜러십은 지난해 설립됐죠?
네, 우수한 신입생을 유치하고자 도입됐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국제학부 설립입니다. 하나, 둘, 셋. 아홉 번째, 취업 연계 국내외 인턴 및 현장 실습 지원 확대입니다. 하나, 둘, 셋. 열 번째, 씨엔유 혁신파크 건립입니다. 하나, 둘, 셋.
씨엔유 혁신파크 건립에 관한 세부적인 사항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고 명칭은 추후 변경될 것으로 보입니다.
열한 번째, 지역협력본부 설치입니다. 하나, 둘, 셋. 열두 번째, 연구 산학부총장제 도입입니다. 하나, 둘, 셋.
열세 번째, 종합재정회계 시스템 구축입니다. 하나, 둘, 셋. 열네 번째, 논문 게재 장려금 및 연구 성과 인센티브 확대입니다. 하나, 둘, 셋.
논문 연구 확대 공약은 이행이 완료됐습니다.
우리 학교 융복합과학원이 작년 십이월에 연구과제와 학위 논문을 동시에 수행하는 대학원생을 위해서 논문 연구를 학점화한 논문 연구 교과목을 신설했죠.
열다섯 번째, 임기 내 발전기금 오백억 원 확충입니다. 하나, 둘, 셋.
현재 모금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총장 공약 이행에 관한 학우들의 한 줄 평을 에브리타임을 통해 미리 받아봤었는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네, 익명 이십삼 번님께서 이행 완료된 것 중에 일반 학부생이 체감하고 이익을 볼 수 있었던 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도 한번 읽어볼게요. 네, 익명 이십이 번님께서 공약에 없는 한밭대 통합보다 남은 공약 이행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 더 읽어볼까요?
네, 좋습니다.
익명 삼 번님께서 충청권 치의과대학 설립 필요하다고 봅니다. 제발 추진해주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일 번님께서 학생들이 체감할 수 있는 좋은 공약들이 신설 추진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제까지 총장 핵심 공약 이행률에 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확인하셨듯이 열다섯 개의 핵심 공약 중 열 개가 이행되었습니다.
네, 혹시 두 기자님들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신가요?
공약이 다 이행되는 그날까지 충대신문이 취재하겠습니다.
충대신문 지면은 각 단과대학 가판대와 학생회관 그리고 도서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충대신문 사이트도 있으니 관심 가지고 지켜봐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